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쌤입니다. 비와 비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비라고 하는 녀석은 어려울 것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이 녀석은 우리를 자꾸 헷갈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분이 헷갈리고 또 그 부분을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수업 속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래왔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두 수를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방법은 뺄셈을 통한 비교와 나눗셈을 통한 비교였었죠. 먼저 뺄셈을 통한 비교의 예를 들어보면요. 빨간 연필의 길이는 파란 연필의 길이보다 5cm 더 길다. 그리고 내 동생의 나이는 나보다 5살 적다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뺄셈을 통한 비교였었죠. 똑같은 내용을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면 빨간 연필의 길이는 파란 연필의 길이의 2배이다. 내 동생의 나이는 내 나이의 2분의 1배이다. 처럼 몇 배이다 라고 비교하는 것이 나눗셈을 통한 비교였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울 내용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를 알아볼까요? 지엔의 모둠은 물 3컵과 포도원액 2컵으로 포도주스 1병을 만들었습니다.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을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그리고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과 포도원액의 양만큼 컵을 색칠해보래요. 먼저 물의 양을 색칠해보면 몇 컵 필요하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3컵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다음 포도원액은 그래요. 2컵이 필요하다고 했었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위의 그림에 포도주스 2병, 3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만큼 컵을 더 색칠해보라고 했는데요. 선생님은 이 문제를 다음 문제와 함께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완성하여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을 비교해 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은 3컵과 2컵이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포도주스 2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은 그렇지 6컵이 되겠죠. 그리고 포도원액의 양은 4컵이 될 것입니다. 3병을 만들기 위해서는 얼마나 필요할까요? 그렇죠. 물은 9컵이 필요할 거고요. 포도원액은 6컵이 필요하겠죠. 4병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은 12컵이 필요하고요. 포도원액은 8컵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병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이 15컵이 필요하고 포도원액이 10컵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규칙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포도주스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을 비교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떠올려보면 여러분, 두 수를 비교하는 방법, 그렇지, 뺄셈과 나눗셈이 있었죠. 선생님은 뺄셈을 통해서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비교하지도 않았는데 끝이 없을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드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것이겠죠. 자, 먼저 포도주스 한 병 만들 때부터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주스가 한 병일 때 물의 양은 포도원액의 양보다 한 컵 더 많다라고 비교할 수 있겠죠. 포도원액의 양을 먼저 이야기해주면요. 포도주스가 한 병일 때 포도원액의 양은 물의 양보다 한 컵 더 적다라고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병일 때 이야기를 해보면 포도주스가 두 병일 때 물의 양은 포도원액의 양보다 두 컵 더 많다라고 비교할 수 있고요. 포도원액의 양을 먼저 이야기해주면 포도주스가 두 병일 때 포도원액의 양은 물의 양보다 두 컵 더 적다라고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뺄셈으로 비교하게 되면 이러한 방식으로 끝도 없이 비교를 해야 하는 것이겠죠. 다음으로 나눗셈을 통해서 비교를 해보면 그렇죠. 물의 양은 포도원액의 양의 2분의 3배이다 라고 이렇게 한 문장을 통해서 비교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무엇으로 비교하기 위해? 그렇습니다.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기호 땡땡을 사용하여, 선생님이 요거 땡땡이라고 부를게요. 땡땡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그렇다. 비라고 한다. 예를 들어 두 수 3과 2를 나눗셈으로 비교할 때 3 땡땡 2라고 쓰고 3대 2라고 읽는다. 이 3대 2는 3과 2의 비 또는 3의 2에 대한 비 또는 2에 대한 3의 비라고도 읽는다. 자, 여러분, 비를 읽는 방법이 몇 가지나 있어요? 그렇죠. 네 가지나 있습니다. 3대 2, 3과 2의 비, 3의 2에 대한 비, 2에 대한 3의 비죠. 자, 왠지 많이 헷갈릴 것 같죠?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 B 3대 2에서 기호 땡땡의 오른쪽에 있는 2가 무엇이다? 그렇다. 비교하는 기준이다. 기준량이고 왼쪽에 있는 3이 무엇이다? 그렇다. 비교하는 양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오늘 시간 배워야 될 비에 대한 설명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글로만 설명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잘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글 없이 한 번 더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기호 땡땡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을 비라고 부릅니다. 이 비에서 오른쪽에 있는 수는 기준양이라고 하고요. 왼쪽에 있는 수는 비교하는 양이라고 합니다. 자, 이 비를 읽는 방법은 3대 2라고 읽을 수도 있고요. 3과 2의 비라고 읽을 수도 있고요. 3의 2에 대한 비라고 읽을 수도 있고요. 2에 대한 3의 비라고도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이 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선생님이 학생이던 시절에 이 비라고 하는 녀석을 처음 배울 때 굉장히 헷갈리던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기준양이 어느 쪽이냐 하는 거예요. 처음 공부할 때, 그리고 공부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아, 기준양은 오른쪽이지 라고 바로 기억이 나는데 한 한 달, 두 달 지나면 헷갈려요. 기준양하고 비교하는 양이 있다는 건 알겠는데 이게 왼쪽이었는지 오른쪽이었는지 헷갈린다는 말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머릿속에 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장치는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에는 오른손잡이가 많다. 자, 그렇죠, 여러분. 오른손잡이가 당연히 많죠. 그래서 세상은 어디가 기준이다? 그래요. <laughs> 오른쪽이 기준이다. 자, 여러분 물건을 생각해봐요. 대부분 물건은 그래요. 오른손잡이용이에요. 왼손잡이용을 사려면 어떻게 해요? 그래요. 따로 주문을 하거나 따로 사야 합니다. 자, 왼손잡이 친구들 미안해요. 자, 그래서 기준양은 어느 쪽이다? 그렇다. 기준양은 오른쪽이다 하고 선생님이 머릿속에 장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장치를 만들어 놓으니까요, 여러분 뭐 죽을 때까지 선생님은 기준양이 오른쪽이라는 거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비라고 하는 녀석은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부분을 한 가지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글로 표현된 비를 숫자와 기호로 표현된 비로 바꿔줄 때 어떤 숫자가 기준인지 어떤 숫자가 비교하는 양인지 헷갈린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살펴보면 3과 2의 비 같은 경우에는 순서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3대 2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3의 2에 대한 비, 2에 대한 3의 비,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해요. 3의 2에 대한 비라고 했을 때 이건 순서대로 3대 2라고 써주면 되나? 아니면 이게 2대 3인가? 이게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2에 대한 3의 비라고 했을 때 이거 그냥 순서대로 써줘도 되나? 아니면 이거 반대로 써줘야 되나? 이 부분이 헷갈리게 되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국어 실력이 좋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무엇 무엇에 대한이라는 말만 들어도 아, 이게 기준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한 번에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선생님은 그렇게 국어 실력이 좋은 학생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헷갈렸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또 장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뭐의와 뭐뭐에 대한이라고 하는 이 말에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비를 읽을 때 이 뭐뭐의와 뭐뭐에 대한이라는 표현은 항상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두 표현 속에서 선생님은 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았어요. 그건 바로 이것입니다. 자, 방금 전에 기준량에 대해서 장치 만들 때 오른손잡이랑 연결했었죠. 네, 거기랑 같이 연결해 놨습니다. 세상에는 오른손잡이가 많죠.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무엇인가가 많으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수결의 원칙 생각해 보세요. 무엇인가 의견을 결정할 때 숫자가 많으면 그게 바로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무엇의, 무엇에 대한, 무엇이 글자 수가 더 많아요? 그렇죠. 무엇무엇에 대한이 글자 수가 더 많죠. 그래서 무엇무엇에 대한이 무엇이 된다? 그렇다. 기준량이 된다. 라고 선생님은 머릿속에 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장치를 만들어 놨더니 정말 하나도 안 헷갈리더라고요. 자, 여러분도 선생님의 방법이 마음에 들면 가져가고요. 선생님 저는 별로 안 헷갈려요 하면 뭐 굳이 선생님 방법을 따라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 3대 2가 맞는지 2대 3이 맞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의 2에 대한 비니까 여기에서 에 대한 앞에 있는 2가 기준량이 되겠죠. 기준량은 어느 쪽? 그렇습니다. 기준량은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3대 2가 맞겠네요. 2에 대한 3의 비에 대한이 기준량이니까 2가 또 기준량입니다. 그래서 3대 2가 맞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비에 대한 선생님의 설명이 모두 끝이 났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 비를 읽을 때 몇 대 몇이라고 읽었잖아요. 근데 이 몇 대 몇이라는 표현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쓰던 거예요? 안 쓰던 거예요? 그렇죠. 많이 쓰던 겁니다. 어디에서 많이 써요? 맞아요. 운동 경기의 점수를 이야기할 때 이 몇 대 몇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럼 과연 이 운동 경기 점수인 몇 대 몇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배우고 있는 비일까요? 아닐까요? 동영상 잠깐 멈춰놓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았나요? 많이 헷갈렸을 것 같은데 정답을 이야기해주면 아닙니다입니다. 왜 아닌지는 선생님이 두 가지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 상황을 여러분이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축구 경기를 볼 때 한국이 일본을 3대2, 1점 차로 승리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한국이 일본을 3대2, 2분의 3배로 승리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자, 당연히 한국이 일본을 3대2, 1점 차로 승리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이 문장을 식으로 한번 선생님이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 그렇지. 3 빼기 2는 1입니다가 돼 있죠. 자, 우리가 운동 경기에서 점수를 나타내는 몇 대 몇은 결국 무엇을 통해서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뺄셈을 통해서 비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배우고 있는 비는 두 수를 무엇으로 비교하는 거다? 그렇다. 나눗셈으로 비교하는 거다. 그래서 운동 경기 점수인 몇 대 몇은 오늘 이 시간 배우고 있는 비와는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비에 대한 선생님의 설명이 너무 길었던 것 같네요. 교과서 속으로 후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뜰시장에서 물건을 팔면 일정 금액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슬기는 판매 금액 1,000원당 300원을 기부했습니다. 기부금액과 판매 금액을 비교해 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비교를 해보는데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금액의 비를 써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비를 써보라고 했으니까요. 비의 기호인 땡땡을 써주고 오른쪽에는 기준량, 왼쪽에는 비교하는 양을 찾아서 써주면 되겠죠. 자, 문제 속에서 비교하는 양과 기준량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써보세요. 판매 금액이 기준량이 되고요. 기부 금액이 비교하는 양이 되겠네요. 자, 판매 금액 얼마였어요? 그렇죠. 슬기는 판매 금액 1,000원당이라고 했으니까 이 1,000원이 판매 금액이 되겠죠. 그리고 기부 금액 얼마였어요? 그렇지. 300원을 기부했다 그랬죠. 그래서 기부 금액은 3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써보면 300대 1000이 되겠네요. 다음, 슬기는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1000대 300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슬기의 생각이 맞을까요? 네, 당연히 아니죠. 슬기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지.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이기 때문에 무엇이 기준량이에요? 맞아요. 판매 금액이 기준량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300대 1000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오늘 마지막 문제 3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50m 장애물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애물은 출발점에서 30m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 거리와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 거리의 비를 구해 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비의 기호를 써주고요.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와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의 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그냥 순서대로 써주면 되겠네요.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 얼마예요? 그렇죠. 30m죠.
그리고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구할 수 있죠. 50m에서 30m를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20m가 되겠죠. 자, 그래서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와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의 비를 구하면 30대 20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배워야 될 내용 모두 배웠네요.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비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 비라고 하는 녀석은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기호 땡땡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땡땡 기호 오른쪽에 있는 수를 기준양, 왼쪽에 있는 수를 비교하는 양이라고 했었습니다. 이 비를 읽는 방법은 총 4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3대 2, 두 번째는 3과 2의 비, 세 번째는 3의 2에 대한 비, 네 번째는 2에 대한 3의 비가 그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수고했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청출어람 하세요. 안녕.